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몰랐던 정제 탄수화물의 위험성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정제된 탄수화물이란, 정제된 탄수화물은 자연 상태에서 섬유질, 비타민, 미네랄 등의 영양소가 제거된 탄수화물을 말합니다. 이는 주로 곡물의 정제 과정이나 설탕의 정제 과정에서 발생합니다. 특징, 영양소 감소, 정제 과정에서 섬유질, 비타민, 미네랄 등이 제거되어 영양가가 낮아집니다. 높은 혈당지수 지아이, 정제된 탄수화물은 빠르게 소화되고 흡수되어 혈당 수치를 급격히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낮은 포만감, 섬유질이 부족하여 포만감을 덜 느끼게 되고 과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백미, 현미에서 껍질과 겨를 제거한 형태로 섬유질과 영양소가 대부분 제거됩니다. 흰 밀가루, 밀의 배아와 껍질을 제거한 밀가루로 빵, 과자, 케이크 등의 재료로 사용됩니다. 정제된 설탕, 사탕수수나 사탕무에서 추출한 설탕을 정제하여 불순물과 영양소를 제거한 형태로 일반 설탕, 과자, 음료 등에 많이 사용됩니다. 케이크, 주로 정제된 밀가루와 설탕으로 만들어집니다. 과자와 스낵, 정제된 곡물과 설탕으로 제조된 가공식품입니다. 정제된 탄수화물이 우리 몸에 끼치는 영향은 일. 혈당 급상승 및 급강하, 빠른 소화와 흡수. 정제된 탄수화물은 섬유질이 부족하여 빠르게 소화되고 흡수되며 이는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킵니다. 혈당 급강하, 혈당이 급상승하면 인슐린이 많이 분비되어 혈당을 빠르게 낮추고 이는 저혈당 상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혈당 변동은 피로, 두통, 기분 변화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 체중 증가와 비만, 낮은 포만감. 정제된 탄수화물은 섬유질이 부족하여 포만감을 덜 주며 이는 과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과다한 칼로리 섭취, 정제된 탄수화물은 고칼로리 식품으로 과다 섭취 시 체중 증가와 비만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삼. 대사증후군 및 제이형 당뇨병, 인슐린 저항성. 지속적인 혈당 급상승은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킬 수 있으며 이는 제이형 당뇨병의 위험을 높입니다. 대사증후군, 고혈당, 고혈압, 비만 등 여러 대사 이상 상태를 동시에 가지고 있는 대사증후군의 위험이 증가합니다. 사. 심혈관 질환, 콜레스테롤 수치 증가. 정제된 탄수화물의 과다 섭취는 엘디엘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고 에이치디엘 좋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출 수 있습니다. 염증 증가. 정제된 탄수화물은 체내 염증을 증가시켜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오. 소화 문제, 섬유질 부족. 섬유질이 부족한 정제된 탄수화물은 소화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며 변비와 같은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육. 영양 결핍, 빈약한 영양소. 정제된 탄수화물은 비타민, 미네랄, 섬유질이 제거된 상태로 영양가가 낮습니다. 이를 과다 섭취하면 필요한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몸에 좋은 탄수화물은 어떤 것이 있나?
몸에 좋은 탄수화물은 섬유질, 비타민, 미네랄 등 영양소가 풍부하고 혈당을 천천히 상승시켜 에너지를 지속적으로 제공하는 탄수화물입니다. 이러한 탄수화물은 주로 자연 상태의 식품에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일. 통곡물, 현미, 섬유질, 비타민 B군, 미네랄이 풍부합니다. 귀리, 베타글루칸 섬유질이 풍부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보리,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통밀, 통밀빵, 통밀 파스타 등은 섬유질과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이. 과일, 사과, 섬유질과 비타민씨가 풍부하며 항산화제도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베리류, 블루베리, 라즈베리, 딸기 등은 섬유질과 항산화제가 풍부합니다. 바나나, 칼륨과 비타민 비육이 풍부하며 천연 당분이 있어 에너지를 공급합니다. 오렌지, 비타민씨와 섬유질이 풍부합니다. 키위, 비타민씨, 비타민 K, 섬유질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삼. 채소, 고구마, 섬유질, 비타민씨가 풍부합니다. 호박, 섬유질, 항산화제가 많이 들어 있습니다. 당근, 베타카로틴과 섬유질이 풍부합니다. 브로콜리, 섬유질, 비타민씨, 비타민 K가 풍부합니다. 잎채소, 시금치, 케일 등은 섬유질과 다양한 비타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 콩류, 렌틸콩, 단백질, 섬유질, 철분이 풍부합니다. 병아리콩, 단백질, 섬유질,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들어있습니다. 검은콩, 단백질, 섬유질, 철분, 항산화제가 풍부합니다. 팥, 단백질, 섬유질, 비타민 B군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 견과류 및 씨알류, 치아씨드, 오메가삼 지방산, 섬유질, 단백질이 풍부합니다. 아마씨, 오메가삼 지방산, 섬유질, 항산화제가 많이 들어 있습니다. 호두, 단백질, 건강한 지방, 섬유질이 풍부합니다. 아몬드, 비타민 E, 단백질, 섬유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몰랐던 정제 탄수화물의 위험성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